오늘의 스타팅 라인업.
아니, 다간.
화면으로 보시죠.
<laughs>
<laughs> 여기 보시죠. <laughs> 오늘 인천이 승리하겠다는 각오로 베스트 십일으로 나왔습니다.
아, 라인업에 힘을 꽉 줬어.
다간 나무는 나무는.
너부터 하세요.
고고고.
아, 지금 보니까 최고의 전력으로 지금 스타팅 십일을 짰다고 생각이 된다, 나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원에프씨에 대해서 나도 잘은 모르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멤버는 진짜 좋아.
엄마 통보노야다.
이번에 승격하면서 알토란들을 싹싹싹 모았다라고 해야 되나? 근데 왜 못하는지 모르겠어.
너 왜 반말해?
아, 좀 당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그래. 아, 여기, 여기 말하는 줄 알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고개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개 이렇게.
예, 아, 아, 아. 그래, 그래.
아무튼 우리가 잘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할수있어, 인천!
할수있어, 인천!
음.
따다 따다 은타.
음. 음.
아, 얘요.
우리가 지금 멤버는 참 괜찮은데
오천 개.
근데
의 연속이라고
이거 지금 무고사만 있으면 완전 베스트 십일이잖아, 그지?
어, 맞습니다. 네.
또 자, 걸렸어요.
그렇지!
역습입니다.
역습이다, 역습 좋아!
자, 왼쪽으로 내줍니다.
자, 숫자도 괜찮습니다.
김현, 김현 다시 중앙 쪽 네게바,
숫자도 괜찮고요.
자, 네 개 봐, 네 개 봐!
네게바 아길라르에게, 아길라르,
들어가지!
아, 직접 할 수 있어요.
아길라르, 아길라르 슛!
오른발입니다.
이야, 야, 오른발에 아길라르.
오른발이었습니다.
와, 오른발로 때렸어, 아길라르.
이거 어떻게 때렸냐?
우리 오른발 골이야.
사실
어?
이야.
역습으로 전환했을 때 숫자 싸움이 쉽지
어!
이야.
않았잖아요. 그리고 김현
아, 이거 봐야 되는데 애가 불러.
아.
네게바에게 연결하고 네게바 아길라르에게 연결했을
<laughs>
아길라르.
때 위치적으로 수비수들도 아길라르도 왼발이다라는 생각에 오른쪽은 좀 내줬어요.
아, 아길라르. 아. 와.
그리고 오른쪽으로
잠깐만, 리플레이 좀 보고.
야, 오른발로 때려 넣었네.
공간이 좀 넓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야, 오, 오른발로 때려버리네.
야, 우리 골을, 아길라르 또 서, 서, 서,
보입니다. 하지만 아길라르의
어.
전반에 골을 넣었어, 아길라르가.
오른발은 야, 골문 안으로
야, 저 나 슈팅할 줄
그러니까, 야,
들어오는 데는
몰랐어.
나는, 나는 오른발 고자인 줄 알았는데.
충분했습니다.
득점 올 시즌에서 삼 호 골이에요.
와, 이
야, 구석으로
와,
김건희 선수도
진짜.
오른발로, 와.
당연히 이 왼쪽으로 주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좀 했던 것 같고,
야.
근데 수비수가 많아서 시야가 안 보였을 것 같아, 유영
유현 골키퍼도 여기서 슈팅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못했던 것 같아요. 박진 선수도
제가
골키퍼가.
마찬가지고.
워낙 아길라르가
그리고 뒤쪽을 공략을 했기 때문에
어.
왼발이 유명하니까는 왼발 쪽만 반응을 해갖고 오른발을 열어준 거야.
입장에서도 대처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아, 아길라르
오른발을 때려보라, 때려보라고.
아, 왼발 쪽을 가린 거야?
보면은 지금 벌써 박스 주변에서 왼발 골, 오른발 한 골이란 말이에요.
어. 근데 오른발로 때렸는데 정확하게 간, 간 거지.
와.
그러니까 허를 찔른 거야, 아길라르가.
골인데, 야, 아길라르 선수의 오른발
어.
오른발이 여태 아낀 거야.
다시 좀 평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걸 위해서.
오른발 그동안 연습 많이 했나봐.
<laughs> 야, 이걸 왜 몰래 아껴놓은 거야, 지금.
<laughs>
나오지 않고 조금 더 강한, 오, 찬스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점팀!
들어갑니다.
아.
자, 이렇게 동점이 됩니다. 왼발 동점!
아, 리플레이가 나오고 사실 좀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한승규 선수의 침투 패스가
동점 됐대, 지금. 어라?
아이고,
박스 안으로 정확히
아이고.
아이고.
배달됐고요. 그리고 기회를 맞이한 조상준이 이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 좋다 말았네, 또.
아, 여기서 완전히 끌렸어요.
야. 그렇지.
또 어디서?
때려! 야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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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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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박수 선수가 억울하지 않은 것 같은데 화면에 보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아, 피케 안 줄 것 같은데. 브이에이아르 본다. 어.
그래, 봐줘. 억울하지 않게.
그래.
다시 한번
이거는, 이거는 어차피 공이 진행 방향이 어차피 얘 박지수 몸으로 갔기 때문에
진행 방향이 그거였어?
왼손에 맞았습니다.
이건 취소가 될 거야.
억울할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저거는 수비수가 손 간수 못한 것도 저거 잘못 아니야? 우리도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피케 줬는데?
그렇지. 옛날에는 그렇게 억울하게 우리가 많이 받았었지, 피케를.
우리 시 작년 초반에 문지환 손 맞고도 막 주고 일부.
아이고.
그래, 애매하면 피케 주지 마, 그냥.
음.
찍었어요.
아.
주심의 멘트는 이랬습니다. 나는 이 각도가 정면에서 맞은 게 아니기 때문에 사이드로 돌려서 맞았기 때문에 페널티킥이라고 생각한다라는 멘트가 있었어요.
음. 음.
심판의 멘트는요.
야, 이거는 아길이 완전 팀 내 득점 일 위다.
중요한 기회를 맞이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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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아, 뭐야.
아길라르
아!
생각했던 거, 아,
이거
밀렸네, 공이.
아.
엄마 나봐.
파란 옷 입고 왜 램프에서 나와요? 램프의 요정 진이에요?
아니.
인천 이기게 해주세요. <laughs> 오빠 빨리 빌어.
인천 이기게 해주세요.
이기게 해주세요.
인천 이기게 해주세요.
<laughs>
막상 쪽까지
와.
들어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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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 아우, 야, 한 번 더 때려. 후려 그냥. 아.
브이아르 봐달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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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맞았다고 또?
한 번만, 한 번만 봐달래.
자, 지금 왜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다시 한번 주심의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사실 오늘
어, 카드 퇴장이야, 그러면.
그리고 그 한 장 더 주어지면서
퇴장이야, 퇴장. 퇴장이야.
Oh my god. 와, 또야?
야. 박지수 선수가 오늘 운이, 오늘 경기 운이 없었어.
네, 사실
김현, 김현, 골로 차, 김현.
뭐 아길라르는 본인이
김현, 유현을 뚫어.
어.
<laughs> 라인 맞아.
선수가 득점
김현, 유현을 뚫어. 김현, 유현을 뚫어.
<laughs>
김현, 유현을 뚫어. 김현, 유현을 뚫어.
어, 재지마, 재지마.
Oh yeah! 김현, 유현을 뚫었어. 김현, 유현을 뚫었어.
무고사, 오늘 무고사 데이잖아.
아, 무고사데이다 그래.
무고사랑해.
그 무고사랑해.
<laughs> 그래서 이거 무고사 보라고 이거 해줬나 보다.
무고사랑해. 그래, 무고사랑해.
여기서부터 싸워주는 좋았지만 아쉬웠던 것은
야, 이 대 일이야.
야, 잘 속였다. 그래, 잘 속였어.
타이밍을, 와, 이거 어려운데 이렇게 해서 넣는 거?
그럼, 어, 이러 넣는 거 어려워, 이거.
어쨌든 페널티킥
난 이렇게 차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나는.
이렇게 해서 넣는 사람.
너무, 이러다가 삑사리 나는 거 너무 많이 봐가지고.
맞아, 맞아. 다 읽히고.
어.
부족한 것은
달려라, 지현아! 그치, 좋아, 아길!
아길라르, 아길라르 수비 두 명, 아길라르
뭐, 네 개 봐, 네 개 봐, 주고, 주고!
네 개만!
골! 골! 네 개 봐, 골!
김, 네 개만 골이야?
<laughs> 네 개 봐, 골!
우와! 야, 인천이 세 골을 넣어?
와!
인천이 세 골을 넣어, 한 경기에?
오! 와! 야, 여보! 편집할 맛 나겠다, 당신!
좋습니다.
골!
문지!
프로 통산 첫 번째 득점입니다.
네, 문지환 선수의
첫 득점이래, 프로 통산.
어, 어우.
통산 자신의 첫 번째 득점이에요.
와, 인천 일어섰.
문지환 선수 축하합니다. 음.
사 대 일의 대승을 거둡니다.
인천 이겼어요. 멋지다, 인천!
진행 전반전만 놓고 맞죠.
당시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감독님 말씀대로 슈팅을 아끼지 않아서 재밌는 경기였다.
어, 어.
다득점까지 해서 너무 좋았다.
그동안 인천이 달라졌다고 얘기했는데 결과를 못 가져왔거든? 근데 이 경기로 진짜 달라졌다는 거. 박수, 박수, 박수입니다, 박수. 인천 박수. 김원영 선수도 박수.
와, 인천이 사 대 일로. 와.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는 한 명 퇴장, 상대방이 한 명 퇴장당해도 한 골도 더 못 넣고 막 이런 적 많았어.
못 넣는 게 뭐, 어, 맞아. 답답했지. 엄청 답답했지.
와이야, 엄마.
어.
잔디만 도와줬어도 우리 한 골 더 넣는 건데.
우리 다음 강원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하나도 안 보이는데.
또 안녕.
응, 안녕. 응.
<laughs>
<laughs>